박근혜 정부가 국민 행복, 희망의 새 시대를 국정 비전으로 선언하면서 국민적 기대감이 높아지고 있다. 하지만 새 시대로 도약하기 위해서는 해결해야 할 과제가 많다. 가장 큰 문제로 떠오르는 것이 자살 문제. 우리나라는 8년째 자살률 OECD 1위를 기록하며 청소년 자살과 우울증이 사회 문제로 번지고 있어 대안과 예방책이 시급한 상황이다. 생명사다리 범국민운동은 국회와 세계빈곤퇴치회가 공동으로 전개하는 캠페인으로 자살 예방 활동과 자살 위험에 처한 국민을 돕기 위한 사회적 인프라를 구축하는 것이 목표다. 국회 생생토크에서는 세계빈곤퇴치회 강명순 이사장을 만나 생명사다리 범국민운동 캠페인의 내용과 자살공화국 오명을 벗기 위한 해결책은 무엇인지 들어본다.
안녕하십니까. 국회 생생토크 장진영입니다. 새 정부와 새 시대에 거는 기대감이 높습니다. 세계 15위의 경제대국, IT 강국, 한류 문화 중심국, 이 모두가 자랑스러운 우리의 모습입니다. 그렇지만 감추고 싶은 부끄러운 자화상도 있습니다. 우리나라의 자살률이 무려 8년째 OECD 1위를 기록하고 있다고 합니다. 소중한 우리 국민의 생명을 지키기 위해 어떤 노력이 필요한지 오늘 생생토크에서는 세계 빈곤퇴치회 강명순 이사장 모시고 생명사다리 범국민운동 캠페인에 관한 이야기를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강 이사장님 어서 오십시오.
네, 안녕하세요.
네, 강 이사장님께서는 오랫동안 빈민운동을 하시다가 18대 국회에서 비례대표 의원을 지내셨습니다.
네.
네, 의원 생활을 하시는 동안도 복지법안을 11개나 또 입안을 하셨다면서요.
네.
네.
아동빈곤법이나 노숙인법 뭐 이런 아주 그동안 10여 년 동안 못했던 법을 제정을 했는데요.
네. 예.
참 힘들었습니다.
네.
<laughs>
이제는 4년간의 의정활동을 마치시고 다시 시민사회로 돌아가셨습니다. 예, 지금 다시 의정활동 기간을 돌아보시면 감회가 어떠십니까?
그러니까 이제 제가 국회의원 할 때는 예산이라든지 정책이라든지 이런 것들에 대해서 문제가 딱 생기면 제가 법을 발의하고 예산 문제에 대해서도 막 열심히 할 수 있는데 조금 아쉬운 거는 이제 그런 부분에 대해서 사람들이 저한테 왜 그만둬가지고 그 역할을 제대로 못하냐고 야단치면 아이고 잘못했습니다 그랬는데 사실은 국회에 있으면서 제가 위장병이 생길 정도였어요.
네. 네. 예. 아. 예. 예. <laughs> 예. 예. 아, 네.
잠도 제대로 못 자고 일도 너무 많고. 그래서 국민들은 국회의원들이 되게 놀고 먹는 줄 아는데 사실은 국회의원님들은 3D 업종이라 그래요.
예. 네.
자기 시간이 없어요. 자기 시간이 없고 다 하자는 계획대로 하고 밤 12시에도 모여라 하면 모여서 회의해야 되고, 또 지역구 의원님들은 민원이 많기 때문에 고생을 많이 하시죠.
네. 그렇죠. 네. 예.
그래서 제가 바깥에 있을 때는 국회의원들은 좀 이상하다, 일도 안 하고 세비만 많이 하다 보다 했더니 국회의원 할 때 보니까 열심히 하시는 분도 열심히 하시더라고요.
네.
또 지금 또 나와서 보니까 아, 정말 국회의원으로서 해야 할 일들이 많고 특히 자살하는 국민 없는 나라 만들어야 되는 이 일을 국회의원들이 좀 열심히 하면 좋겠다, 그런 마음입니다.
네. 예. 우리 이사장님께서 의정활동을 마치시면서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빈곤 현장으로 가서 좌우로 치우치지 않고 빈곤 없는 세상을 만들겠다. 이렇게 말씀을 하시고, 세계 지금 빈곤퇴치회 이사장을 맡고 계십니다. 이 세계 빈곤퇴치회라는 곳은 어떤 곳인가요?
그러니까 빈곤이라는 거는요, 보통 일반적으로 나라님도 구하지 못한다 이렇게 생각하는데 나라님이 구하지 못하면 누구든지 빈곤 문제를 해결하게 해야 된다.
네.
왜?
네.
자살하는 사람들이 생활고를 비관하거나 빈곤 때문에 자살하는 사람도 많습니다.
아, 네.
또 청소년들도 18.5% 되는 아이들이 돈 때문에, 빈곤 때문에 자살을 계획을 한 적이 있다 이렇게 얘기하니까 저는 그런 여러 가지 정황들을 이제 국회의원 되기 전에는 빈곤 아동 청소년만 이렇게 개구리, 우물안 개구리처럼 봤는데 국회의원 하면서 좀 더 넓게 빈곤 문제를 퇴치하고 자활하고 이것이 또 어른들의 문제나 노숙자 문제나 비닐하우스 문제, 결핵인 문제나 이런 모든 것들이 다 세계와 연관이 되어 있구나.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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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네.
그래서 우리가 아동빈곤법을 영국에서 벤치마킹 해갖고 두 번째로 아동빈곤 예방에 대한 예방과 지원에 관한 법률을 제정했거든요.
예.
그래서 세계빈곤 퇴치에서는 이거를 수출할 겁니다. 예, 수출하고 또 크게 하나는 소셜 비즈니스라 해서 사회적 기업.
아, 네.
우리가 그냥 일자리 해가지고 막 그냥 보통 복지하면은 다 돈 나눠주는 걸로 알잖아요.
예.
어쨌든지 무상복지해서 막 많이 받는 걸 원하는데 이제 실제로는 그게 아니라 물고기를 잡는 법, 자활하고 빈곤을 퇴치할 수 있는 힘을 길러주는 거를 세계빈곤 퇴치에서는 중요하게 생각해서 아시아 아프리카에 이제 제가 그 신나는 조합이라고 microcredit 그 사회적 기업 요새 같이 하고 있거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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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걸 창립한 사람입니다.
네.
그래서 그것도 같이 수출하는 일도 하고 있습니다.
아하, 그렇군요.
예.
진짜 여러 가지 정말 할 일도 많고 범위도 넓으네요.
네. 근데 저는요, 참 지난 11월 달에 감동받았던 게 그냥 잠바 입고 운동화 신고 한 달 동안 막 그 가난한 현장을 다녔는데 그 선생님들이 자살하려고 하는 지역의 아이들이나 또 힘들어하는 엄마들, 아, 죽겠다 막 우울증에 있는 이런 많은 분들을 만나면서 선생님들이 찾아가는 사례관리를 생명사다리 운동으로 좀 하자.
네. 네. 예. 네. 네. 음, 음, 네,
그래서 하루에 5시간씩 워크샵을 했습니다.
예,
근데 저를 보면서 막 너무너무 우리가 끌어안고 서로 힘들지만 우리가 국민들의 버팀목이 되면 참 좋겠다.
음, 네,
그게 동의를 하고 선생님들이, 사회복지사들이 그 빈곤 현장에서 참 열렬히 이 문제를 가지고 함께 고민하고 앞으로 하겠다는 다짐을 받고 왔습니다.
네. 그렇게 해서 빈곤과 선생님이 하시는, 이사장님이 하시는 또 자살, 요 생명사다리 범국민운동 캠페인이 그렇게 해서 연결이 되는 거군요.
네. 네. 아주 거슬러 올라가면 2005년부터입니다.
네. 아,
제가 이제 생명사다리란 말을 그땐 사용 안 했는데 빛나 2020이라 그랬는데 2005년, 2004년 2004년 12월과 2005년 1월에 혹시 대구에서 4살짜리 아이가 먹을 게 없어갖고 장농 속에 이렇게 넣어서 죽은 아기 기사 생각 안 나시죠?
네. 네. 예.
<laughs> 예, 너무 옛날 이야기라서.
예.
그래서 그런 일도 있었고 태어난 지 3일 된 아기가 물만 먹어가지고 그 찜질방에서 죽은 경우 부산에서도 있었어요.
이런, 네. 네.
그래서 이제 그런 것들 때문에 우리가 아, 빈곤아동 결식아동 한 명도 없는 나라를 만들자.
네.
그래서 2005년부터 시작을 했고 그 일을 더 잘하기 위해서 국회로 들어왔는데 그런 것들이 다 차곡차곡 차곡 쌓여서 생명사다리라는 말을 자살 예방 이렇게 하면 우리가 너무 섬찟하잖아요.
네. 네. 예.
그래서 생명을 살려서 정말 그 어둠에서 그 힘겨운 데서 우리가 구해낼 수 있으면 함께 구해내자. 그래서 생명사다리 운동, 국민운동 캠페인을 하자 이렇게 된 겁니다.
네. 네. 그런데 지금 우리나라 자살률 제가 모두에도 말씀을 드렸는데 정말 그 OECD 1위, 8년째 1위 이렇게 돼 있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네.
근데 또 특히 청소년 자살률이 높은 걸로 이렇게 나와 있는데요.
네.
대체 우리나라 자살률이 왜 이렇게 높다고 보십니까?
아이들을 만나보면 딱 답이 나오는데요.
네.
우리나라의 아이들이 제일 많이 쓰는 말이 뭔지 아세요?
뭐, 아, 요새 애들은 짱나 그러잖아요.
짜증나, 귀찮아.
짱나.
그렇죠. 짱나까지도 안 해요. 짱, 쫑 막 이러는데, 아, 이 2살짜리 애기들도 짜증나 이런 말을 쓰고 초등학교 애들 이렇게 하는데, 제가 그 수원에 있는 실업계 여자 고등학교 아이들을 자주 쓰는 말이 뭡니까 하고 실태조사를 했더니 86%가 짜증나라는 말을 쓰고요.
아, 짱 그래요? <laughs> 예. 네. 네. 예.
87% 정도가 귀찮아라는 말을 써요. 그러니까 아이들이 왜 귀찮아요? 왜 짜증나요? 물었더니 사는 게 뭐가 뭔지 모르고 공부하는 것도 너무 스트레스 받고 학원 폭력이라든지 우울증 이런 게 훨씬 더 남학생보다 여학생이 높은 거예요.
네.
그러니까 지금 유엔 아동권리위원회에서 저희 나라로 그 아동권리위원회 55차 회기에서 저희들한테 권고 조치를 냈어요.
네. 예.
대한민국은 여자 청소년들의 자살이 높고 정신건강이나 우울증에 문제가 있습니다.
네. 예.
이 문제에 대해서 정부 차원에서 해결을 하십시오. 권고를 했습니다.
예.
그래서 제가 오늘 아침에도 여성가족부에 또 문의를 해서 잘하고 있습니까? 제가 그동안 4년 동안 이제 물론 18대에서 국회의원 하면서 이 여자들 아이들의 우울증 문제가 심각합니다. 해결해 주십시오.
네. 네.
그렇게 얘기했고 또 초등학교 가면 품행장애 아동이 많습니다. 그게 이제 인터넷이나 게임 중독이라든지 왕따라든지 이런 것들이 막 아이들한테 쌓이면서 아이들이 엄청 그 여러 가지로 정신적으로 문제가 생기고 ADHD라고 들어보셨나요?
네. 네. 네.
주의 집중력 장애.
네. 네.
이게 주의가 안 되는 거예요. 집중이 안 되는 거죠.
네.
이제 이런 아이들이 점점 많아지는 이런 모든 것들이 최근에 교육과학부에서 조사하지 않았습니까?
음.
우리 아이들이 거의 50% 가까이 정신적으로 적신호가 왔다.
네.
문제가 있다. 그래서 이 아이들에게 각 아이들에게 맞춤형으로 사례 관리를 하든지 어떤 다른 대안을 만들어야 된다. 이런 보고가 나왔습니다.
네.
이거는 너무나 그냥 평범한 얘기 같고 제가 만나는 가난한 아이들이나 또 청소년들 만나보면 아이들이 아, 집은 너무 싫다.
네. 네. 집에 들어가기 싫다?
예, 가출하고 싶다.
네. 네.
왜? 엄마 아빠가 답답해요.
예.
답답하다는 말을 많이 하죠.
말이 안 통한다. 예.
네, 말이 안 통하죠. 가출한 애들한테 집으로 가라 그러면 집에 가면 죽을 것 같아요.
네.
근데 그게 경상도 쪽에 훨씬 더 심합니다.
네.
그러니까 소통이 안 되는 가부장 이데올로기가 문제가 아닐까 하고 저도 경상도 사람입니다만은 이제 그런 이제 생각이 들고요.
음. 예.
또 여자아이들 같은 경우에는 물론 생리적인 현상도 있지만 최근에 들어서 성폭행, 성범죄가 많았잖아요.
예.
그러니까 아이들이 어디를 가도 무섭고 두렵고 힘들고 이런 것들이 있는 겁니다.
음.
예, 그런 것들도 한 요인이 될 수도 있고요. 그다음에 우리가 집안에서 보면 집이 가난한 아이들은요, 여자아이들은 초등학교 2학년, 3학년, 4학년 때도 다 동생들 밥 해먹여야 돼요. 엄마 아빠가 일하러 가니까.
예.
가사노동까지 동생 양육까지 다 여자아이들이 책임을 지니까 빈곤한 아이들일수록 여자아이들이 더 짐이 무겁습니다.
아, 네. 스트레스를 많이 받겠군요. 네.
그리고 이제 학교 가면 우리 학교 제도도 바꿔야 됩니다.
학교가 너무 아이들을 힘들게 합니다. 그래서 왕따라든지 학원 폭력 이런 것들이 있지만 실질적으로 학교가 지금의 공교육에 이대로 간다면 아이들이 더 우울증이 심해지고 성적 스트레스 때문에 자살을 더 많이 하게 되는 현상이 계속 유지될 겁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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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참 많은 원인이 있습니다.
네.
자살 원인에는.
네.
근데 이제 그러면 생명사다리 범국민운동 캠페인에서는 지금 이렇게 만연한 자살에 대해서 어떤 대안을 갖고 계신가요?
그러니까 우선은 국회 사무처하고 저희 세계빈곤퇴치회가 중심이 돼서 좀 해보자라는 지금 토의하는 과정입니다.
네. 네.
그런데 지금 보건복지부에서는 300억이라는 예산을 들여서 자살 예방 정신 기금들을 조성하고 있는데, 그러면 우리나라의 자살 예방 협회라든지 뭐 자살 예방 센터라든지 아니면 종교기관에서 하는 여러 단체들이 있는데 왜 계속해서 자살하는 사람이 늘어갈까?
예. 예. 네.
하루에 43명이 자살을 한다.
43명.
예, 통계가 나오거든요.
예. 거의 30분당 한 명꼴이더라고요.
그렇죠.
네.
그리고 이제 대부분의 무직자가 전체 자살 전자의 전체 52.5%가 무직자예요.
네. 네. 예. 자살 동기 분석을 해보셨네요.
예.
네.
그리고 경제적인 이유라든지 다양한 이유들이 있지만 이 일자리가 없고 이런 여러 가지 문제를 안고 있는 분들이 생활고를 비관해서 자살한 분들, 그다음에 이 강력 범죄자 중에서 70%가 무직자나 실업자나 빈곤층입니다.
네. 네. 예.
그러니까 국회에서는 이 자살과 연관해서 절대 빈곤층 문제를 확실하게 해결하는 것이 생명사다리 운동 안에 포함이 되어 있습니다.
네.
그다음에 지금 각 단체들에서 자살에 대한 예방 여러 가지 일을 하고 있는데 모니터링을 해야 됩니다. 국가 예산을 제대로 쓰면서 잘 하고 있는가.
예.
그러면 정신적인 걸로는 많이 해결을 하고 있는데, 우울증이나 하고 있는데 빈곤과 연결된 자살자 문제는 아직은 해결이 안 된 것 같습니다.
네. 네.
그래서 이제 이번에 국회에서 그 한 국회에 그 사무처에 있는 직원이 그 대안을 가지고 상담을 하다가 자살하고 싶다라는 그 글을 본 겁니다.
예. 예. 예.
그래서 그분이 이거 이상하다.
예.
이거 좀 신경 써야 되겠다. 그래서 계속 상담을 해서 결국 자살을 막았답니다. 그래서 이번에 이 생명사다리 운동에서는 열린 상담 창구를 해서 그냥 국회에 그냥 뭐 여기저기 자살에 관한 상담을 많이 해주는 데도 있지만 국회는 맨날 싸우고 나쁜 짓 하고 하는 그런 느낌보다 정말 국민을 한 사람 생명 소중하게 여기는 그런 일도 하는구나, 그런 의미도 있고 국민들의 생명을 보호해야 될 막중한 책임감을 갖고 있기 때문에 국회에서 이제 그런 상담도 하고 캠페인도 하고 토론회도 하고요.
예. 그런 일이 있었군요. 예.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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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그래서 국회 사무처하고 지금 공동으로 하고 계시나요?
예, 그렇게 이제 네, 준비하고 있습니다.
네.
그래서 저희는 현장을 찾아가서
네. 네. 네.
고위험 자살하는 이제 분을 찾아서 사례 관리하는 거를 어떻게 하는가에 대한 사회복지사 훈련을 해서 파견을 하는 거고요.
네.
또 하나는 한 집안에 자살을 하게 되면 그 가족들, 우리 잘 알잖아요.
네. 네. 예.
우리 뭐 정말 한 가족의 탤런트가 죽고 남편이 야구선수가 죽고 동생도 죽고 그거 보면서 마음 아파하는 것처럼 이게 한 분이 돌아가시면 자꾸 연쇄적으로 일어나거든요.
네. 네. 예. 예.
그래서 이런 가족들을 보살피는 일, 이런 것까지도 저희들은 좀 하려고 합니다.
예. 아. 네.
예.
지금 자살하는 사람들 중에 무직자가 52%다 이렇게 돼 있는데 청소년들의 자살은 그럼 어떻게 막아야 됩니까?
네. 청소년들은요, 기본적으로 자살을 자기들이 학업이나 가정불화, 우울증 때문에 자살을 2010년도에 292명이 했습니다.
네. 2010년도에 292명이 청소년이요.
네. 얼마나 많습니까? 네, 다 키워가지고 그렇게 아이들이 그렇게 목숨을 끊을 정도니까 우선은 아이들이 이제 중학교, 초등학교 6학년 이렇게 사춘기가 오면 문 딱 닫고 들어가서 부모님들하고 소통을 안 하지 않습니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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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러면은 부모님들은 너는 왜 그러냐고 이렇게 야단치기보다 아이들의 마음을 이해하면서 아이들을 유심히 살펴야 되고, 그 다음에 우울증은요, 그 자살하기 전에 항상 너무나 우울해서 죽고 싶다, 죽고 싶다 이런 그 자살 징후가 보입니다.
네. 네.
그럴 때 너 미쳤니? 뭐 조그만 애가 자살 그런 말을 하니?
아.
이렇게 하는 게 아니라 좀 이상하다.
예.
그래서 가정에서 아이들과 면밀하게 대화하고 하는 이제 그런 가정 분위기를 만드는 게 첫 번째고, 두 번째는 학교에서 막 뛰어내리잖아요.
네. 네.
성적 때문에. 그래서 아이들한테 물어봤어요. 어떻게 하면 덜 짜증나고 덜 우울하겠니?
네.
그랬더니 학교가 좀 공부만 하지 말고 우리들 적성도 좀 키워주고 좀 숨통 좀 틔워주세요.
예. 네. 네.
학교 좀 바꿔주세요. 이러더라고요.
숨 좀 살게, 숨 좀 쉬게 해주세요.
예, 학교는 좀 가고 싶은 마음이 생기게 해주지 학교 하면 막 머리가 아프대요.
네. 네.
가기 싫다. 그러니까 학교도 좀 변해야 되고요.
예.
그리고 학교에서도 그 학교 사회복지사를 둬서 그런 아이들 뭐 가난 때문에 혹은 왕따 문제 때문에 또 학원 폭력 때문에 이렇게 갈등하는 아이들을 잘 찾아내서 꾸준하게 아이들이 그런 자살하는 나쁜 마음을 안 가지도록 꾸준하게 관리해야 됩니다.
네. 네.
예.
참, 그 말이 쉽지 정말로 거대한 프로젝트인데요. 또 우리 이사장님께서는 영유아 동반자살에 관해서도 관심이 많으시지 않습니까?
네, 그렇습니다.
이 지금 실태가 어떻고 또 어떻게 예방을 해야 되는 거라고 보십니까?
저는요, 이 말할 때마다 너무 마음이 아파서 어떨 땐 제가 많이 울었어요.
예. 네.
아니, 저출산 사회에 아이를 낳으면 잘 키워야 되잖아요.
예. 예.
근데 지난 한 4, 5년간 아이를 낳자마자 이렇게 살해당한 꼬맹이가 17명이에요. 아기, 갓난 애가.
영아 살해가.
예.
네.
그리고 이제 이 아이들 중에서 엄마가 많이 살해를 하더라고요.
네.
그리고 동반 자살을 많이 해요.
예.
이제 엄마는 이혼하거나 아니면 남편이 실직당하면 아이를 양육하는 게 굉장히 부담스럽지 않습니까?
네.
근데 심한 경우에는 아빠 같은 경우는 술 드시다가 애가 울어서 시끄러워서 애를 살해하는 경우도 있고요.
예, 이런. 네.
그리고 대소변 못 가린다고 최근에 20살짜리, 25살짜리 아빠하고 18살 엄마가 그렇게 아이를 살해한 그런 보도되지 않았습니까?
아이고. 예. 음. 음. 어떻게 막아야 됩니까?
그러면 다 우리 탓이죠.
네. 예.
이 50대, 60대 되는 부모들이 자녀들을 잘못 양육한 거다.
네.
그러니까 아이들 표현에 의하면 우리 엄마 아빠도요, 자격증 좀 주세요.
예. 엄마 자격증, 아빠 자격증.
이렇게. 예.
네.
그러니까 엄마 교육, 아빠 교육, 인성 교육, 생명을 소중하게 여기는 이런 것들이 안 돼 있는 거예요.
예. 네. 음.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뭐 중학교 아이들, 고등학교 아이들이 어떻게 잘못 실수해서 아기를 가지면은 화단에다 갖다 묻어버리고, 또 뭐 무서우니까 휴지 물 묻혀갖고 아기를 이렇게 해서 질식시키고, 뭐 너무너무 상상할 수 없는 일이 일어나고 있습니다.
네. 이런. 네. 참.
그래서 우리 사회가 전반적으로 이렇게 아이는 죽이는 게 아니다.
네. 네.
차라리 내가 너무 힘들어요. 아이를 못 키우겠어요.
네.
그러면 뭐 변호사님을 찾아가든 저희를 찾아오든 국회를 찾아가든 주위에 뭐 또 종교기관을 찾아가서 좀 도와주세요. 그래서 일본 같은 경우에는 아동 양육 지원센터가 있습니다.
네. 네.
그래서 정말 아이를 양육하기 힘든 경우에는 아이하고 엄마가 같이 가서 이제 좀 연세 높은 할머니나 주위의 어른들한테 이렇게 같이 상담을 하기도 하고 합니다.
네.
요즘 우리나라 젊은이들은 네이버한테 물어보잖아요.
예.
네이버야, 기저귀 어떻게 채우니?
예. 네.
이유식은 어떻게 하니? 그러니까 이 핵가족 내에서 오는 이런 그 해서 양육의 경험이 서로 단절되는 데서 오는 이제 겁나는 것도 있는데요.
네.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부모들의 교육을 잘 해야 되는데, 또 하나 큰 무서운 일은 아이를 낳아서
네.
죽이지는 못하는데 갖다 버리는 경우가 132건이나 있었습니다.
영아 유기 말씀하시는 거죠?
네.
네.
버리는데 이게 2.5배, 2009년도보다 2.5배나 증가됐습니다.
네.
그러니까 힘들다고, 양육하기 힘들다고 버리거나 죽이거나 하면 안 된다.
아, 참. 네.
이것이 생명사다리 캠페인을 통해서 우리 국민 모두가 가슴에 뼈저리게 이거는 꼭 담아둬야 할 내용입니다.
네. 네.
그래서 만약에 내가 못 키우면 주위의 마을에서 동네에서 같이 키운다든지 좀 도와주세요.
알겠습니다. 네. 네.
같이 좀 키우게 해주세요. 근데 그만큼 이제 무상보육을 많이 하는데 예산이 뭐 몇 조씩 투여가 되는데 정말 어려운, 분유 살 돈이 없다.
네. 네.
정말 돈이 한 푼도 기저귀 살 돈이 없어서 나 애 못 키우겠어요. 먹은 게 없어서 젖이 안 나와요. 이런 분들도 많이 있거든요.
예.
그런 분들을 향해서 제대로 된 정말 절대 빈곤층의 아이들이 살해되지 않도록 정부에서 꼼꼼하게 더 대책을 보완을 해야 됩니다.
네. 네. 방금 말씀하셨듯이 이거는 이사장님과 같은 시민사회의 노력도 필요하지만 정부의 노력도 필요합니다. 박근혜 정부가 어떤 정책을 펴시기를 당부하시고 싶은가요?
저는요, 이 아이들 적어도 죽이는 사이 아무리 경제가 발전해도 애를 낳아서 죽이고 싶은 마음이 그렇게 힘든 여성들, 또 그렇게 죽어가는 아이들이 없는 나라를 최소한 만들어 주십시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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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어떻게 하면 되나요?
그거는 지금 여러 가지 뭐 찾아가는 뭐 맞춤형 복지를 한다고 하는데 무상복지 예산이 너무 많이 편성이 됐기 때문에 실제로 절대빈곤층의 가난한 사람들의 예산이 부족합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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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네.
예, 글로 좀 더 이렇게 많이 눈을 돌려서 보완을 해야 되고, 또 이제 이 새 정부에서 제가 새 정부 출범하기 전에 경상도, 대구, 부산, 경상남도에서 2011년도에 자살한 사람이 4,100명이나 돼요.
네. 네. 예.
그러면 충청도, 전라도, 강원도, 제주도 다 합쳐서 4,300명이에요.
예. 아, 경상도가 제일 높습니까?
제일 높은 거는 뭐 강원도, 충청도라고 하는데 이 그동안의 경제 발전의 혜택을 보면 의외로 경상도가 많아요.
네네. 아, 예.
그런데 이제 그렇기 때문에 경상도를 더 많이 지원하라는 얘기가 아니라 어쨌든 이 지역에 여러 가지 문제가 있어서 자살할 수밖에 없는 상황이 만들어지지 않도록 지자체를 이제 활성화되는 방안도 내야 되겠죠.
네. 음. 네. 네. 네.
지금 저는 너무 놀란 게 저 이번에 예산 보면서 보육원 예산이 1,500원이라고 막 언론에서 떠들고 이렇게 예산 짜는 게 어디냐고 100원 올리냐고 막 그랬잖아요.
예. 예. 예.
그런데 이번에 제가 다시 조사를 해보니까 전라남도에 있는 뭐 고흥, 강진 뭐 이런 전라남도에 있는 지자체의 이 작은 군 단위에서는요, 1,500원이 아니라 1,000원도 못 받고 600원도 못 받고 700원도 못 받고 지금 예, 지역아동센터에서 급식을 하고 있는데 정부에서 지원을 안 하는, 못 받는 게 200개가 넘어요.
네. 네. 예. 점심 급식비 말씀하시는 거죠? 아이고야. 이런. 아, 이런.
3,000명이 넘어요.
네.
그래서 제가 야당 의원님들 만나서 전라도 문제 이거 좀 해결합시다.
네.
그렇게 얘기를 했는데 이런 것들까지도 다 좀 새 정부에서 다 해결이 됐으면 좋겠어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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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겠습니다.
네.
이 국민 의식도 많이 바뀌어야 될 것 같습니다. 자살에 대해서. 사실 이게 돈 없다고 자살한다라는 것은 제가 저기 남미에서 온 친구한테 물어보니까 남미 같은 데서는 상상하기가 어렵다. 왜 돈이 없다고 자살을 하느냐.
네.
이런 얘기를 하더라고요. 우리 국민들이 참 이 물질주의, 이런 거에 피해자가 아닌가 이런 생각이 드는데요.
네.
언론의 역할도 굉장히 중요하다고 생각이 듭니다.
그렇습니다. 네.
언론은 어떻게 바뀌어야 된다고 보십니까?
지난번에 나주에 그 성폭행 당한 아이 사건 났을 때도 막 언론에서 그 전체 공중 사진을 찍어서 그 아이 집이 어디 있다 막 이렇게 해서 아버지가 어떻게 이럴 수가 있냐, 나 창피해서 그 동네 못 산다 막 이런 얘기 했었잖아요.
네. 네.
그러니까 어떻게 하면 이 문제를 해결하는 대안으로 이 자살 문제나 이런 뭐 성폭행 문제나 여러 가지 문제가 사회 문제가 발생했을 때 긍정적인 대안을 제시해야 되는데, 와, 그냥 호기심 천국을 다루듯이 이렇게 피해자를 다루니까 참 이게 모방 범죄나 뭐 이런 다른 또 확산이 됩니다.
네. 네. 네.
그래서 언론에서 이렇게 캠페인하면 좋겠어요.
네. 네.
자살, 거꾸로 하면 뭐죠?
네. <laughs> 살자. 네.
살자잖아요.
네.
그래서 어쨌든 언론에서도 사회에 따뜻한 얘기, 신나는 얘기, 기쁘고 감사한 얘기, 좋은 얘기들을 많이 알려서 우리 사회가 참 살만한 가치가 있는 사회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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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이런 거를 좀 심어주도록 언론이 바뀌었으면 좋겠어요.
저희 국회 방송은 이렇게 밝고 맑은 그런 소식이 많이 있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laughs> 네.
예.
자, 우리 생명사다리 범국민운동 캠페인 더 많이 확산이 되었으면 좋겠는데요. 우리 이사장님께서 앞으로 포부를 좀 밝혀주십시오.
저는요, 생명사다리 운동을 안 해도 자살 문제가 딱 끊어져서 핀란드처럼 그 자살률이 뚝 떨어졌으면 좋겠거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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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런데 지금은 정말 시급합니다.
네. 네.
그래서 새 정부에서 혹은 복지부에서 혹은 청와대에서 분명한 거는 생명사다리 운동을 국회 차원에서 하는 것들을 다 이어서 좀 더 전문적으로 전체 예산, 국가 예산을 가지고 어떻게 하면 우리 국민을 살릴 수 있을까?
네. 네.
그래서 심리부검제도 뭐 이런 제도도 도입해서 자살을 미리 예방하는 일에 국가가 좀 더 집중을 했으면 좋겠어요.
예. 네.
실제로 우울증은요, 영양실조라든지 혹은 여러 가지 그 내과적인 요소가 또 해당도 된다고 합니다.
네.
그래서 뭐 이런 그런 얘기도 받아들여서 하고, 그것뿐 아니라 이제 국민 한 사람 한 사람이 정말 살기 어렵고 힘들고, 제가 만나보면 아, 죽겠습니다.
네.
너무 못 살겠습니다. 돈벌이가 너무 안 됩니다.
네.
아이들하고 살 용기가 안 납니다. 이런 얘기 많이 하시는데, 용기 내셔서 정말 생명은 귀중하니까 우리가 다 힘을 모아서 새하늘 새 땅, 새로운 세상을 만드는 용기를 한번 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음. 예. 알겠습니다.
예, 분명히 좋은 세상이 올 겁니다.
예.
예.
<laughs> 생명사다리 많이 내려주시기 바랍니다. 네, 네.
예, 제가 내리는 것도 있지만 여러분들이 많이 좀 확산시켜 주십시오.
네. 네, 노력하겠습니다.
예, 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다가오는 새 시대는 삶을 포기하는 국민이 없는 진정한 국민 행복 시대가 되기를 바라겠습니다. 이를 위해서는 우리 모두가 관심을 갖고 해법을 찾지 않으면 안 될 것입니다. 생명사다리 범국민 운동 캠페인이 중요한 구심점으로 자리 잡기를 바라겠습니다. 국회생생토크 오늘은 여기서 마칩니다. 안녕히 계십시오.